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지 마세요, 초급 문법인 지 마세요로 수업을 구성한 한국어 수업 교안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목표 문법을 활용해서 금지를 표현할 수 있다. 네, 좋은데요. 여기에 목표 문법에 지 마세요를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지 마세요를 넣어서 지 마세요를 활용해서 금지를 뭐 표현할 수 있다, 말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입 부분 전체적으로 여러분 어때요? 교안이 이렇게 가독성이 있죠. 이렇게 색깔 표시 다르게 하고 교육 핵심 교육 내용이랑 교안 그 교사 학생 발화랑 이렇게 다르게 글씨체도 다르게 했죠. 그래서 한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이런 것들이 좋고요. 교사 발화도 어때요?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 우리 세요 알아요? 자, 지금 선생님을 보세요. 창문을 보세요. 책을 읽으세요. 여러분, 우리 세요 배웠어요. 맞아요. 이렇게 세요에 대한 어, 문법을 넣어서 문장을 만들었고요. 단문으로 학생들이 이해하기 쉬운 수준으로 어, 발화를 했다는 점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런 것들 잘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도입 단계에서 원래는 어, 뭐 어떤 어, 오늘 배울 문법과 연관된 뭐 다른 내용들을 해도 되고 복습을 해도 되는데, 이렇게 복습 이렇게 도입 단계에서 하고 어, 요게 이제 오늘 배울 목표 문법을 노출하는 거죠. 요게 사실 도입 단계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여기 제시 단계에 들어가도 되는 겁니다. 뭐 상관없고요. 음, 제시 단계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좋을 수는 있겠네요. 일단 연결은 됩니다. 세요랑 지마세요가 어, 그 둘 다 명령형의 뭐 부정과 긍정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거니까 자연스럽게 연관이 있는 거니까 연결도 되네요. 도입부와 전개 괜찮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 마세요를 여러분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거를 어떤 선생님들은 지 마세요는 금지예요, 금지 뭐 이렇게 말하는데, 금지라는 말 쓰지 말고 우리가 이 지 마세요가 금지 표현이라는 것들을 말하기 쉽게 하려면 제일 쉬운 방법은 이렇게 이런 어떤 금지 표시, 우리 생활에서 많이 쓰는 이런 금연, 뭐 주차하지 말라는 이런 표시들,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 가장 쉽게 전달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맞죠? 특별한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 이 작성자께서 쓰신 거 보면, 자, 피피티를 보여주면서 여러분 이거 어떻게 말해요? 자, 이 금지 표시를 어떻게 말하는지 이제 동기부여하는 거예요. 학생들 당연히 모르겠죠. 오늘은 지 마세요 배울 거예요. 담배 피우세요 하고 손으로 X 하면서 아니에요. 담배 피우지 마세요. 실제 수업에서는 여기 좀 천천히 말하겠죠. 피우지 마세요. 알아요.
자, 주차하세요. 아니에요. 주차를, 그러면 학생이 이제 지 마세요 했으니까 따라하겠죠? 하지 마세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뭐 현장에 경험 있는 사람이 작성하신 것처럼 아주 차분하게 학생 수준에 맞게 어, 실제 발화를 가정해서 이렇게 잘 쓰셨네요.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연습 문제 그 예문을 다양한 상황을 주면서 지 마세요를 설명하고 있어요. 훌륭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어, 지 마세요를 다양하게 이렇게 설명하는 거 너무 좋습니다. 보통 한 두세 개, 많으면 서너 개 이렇게 해서 어, 예문을 다양하게 주고 우리가 배울 오늘 목표 문법을 어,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하는 거, 이런 식으로 다른 수-, 뭐 교안도 작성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지 마세요로 이제 종이에 쓰세요 했습니다. 그런데 뭘 쓰는지가 없는데요. 어, 종이에 쓰세요. 뭘 써요? 어, 그게 조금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여러분 다 썼어요. 옆에 나와서 쓰고 싶은 사람 뭘 쓰는 거예요? 그게 조금 자세하게 제시되면 좋겠습니다. 자, 뭐 연습 문제를 하는 건가? 그럼 연습 문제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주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칠판에 한번 써보세요. 이런 것들도 초급 학습자들은 획순이라든지 뭐 이렇게 사소한 자모음 이런 철자들을 틀리기 때문에 칠판에 써보고, 어, 우리 동료들이 하는 것도 구경하고 교사들이 동료들과 함께 보면서 혹시 틀린 게 있으면 여러분 뭐가 틀렸을까요? 이렇게 서로 동료 피드백하는 것도 학생들이 그 판서할 때 좀 주의 깊게 동기부여하는 그 효과를 줄 수 있죠. 자, 그 다음 이제 연습이 끝났고 이제 쓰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활용하는 거예요. 박물관에서 지켜야 하는 예절을 금지 표시를 보고 지 마세로 활용해서 짝과 대화 연습한다. 이제 말하기 연습으로 들어가네요. 아까는 쓰기 연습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연습도 쓰기, 말하기 단계별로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교사 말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렇죠? 이렇게 교사 말이 짧게 짧게 이렇게 어, 짧게 말하면서도 지 마세요 의미를 연습시키고 또 의미를 설명하고 이렇게 활용시키는 것까지 잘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제 연습 문제 이렇게 대화 차원에서 연습 문제 쓰기 또 한번 하고요. 이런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과제 및 활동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조별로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네, 큰 뭐 군더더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했고요. 마무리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오늘 지 마세요 배웠어요. 기숙사에서 담배 피워요? 이거 괜찮아요? 아니요. 오늘 지 마세요 배웠어요. 여러분이 이야기해요. 담배를. 그러면 학생들이 피우지 마세요 하겠죠.
자, 여러분 공부 많이 했어요. 머리 아파요. 공부를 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마지막 마무리까지 약간 센스 있게 오늘 배운 내용으로 마무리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어, 깔끔하게 학생의 수준에 맞게 제시되었고 연습 문제도 단계별로 잘 제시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사소한 부분들 고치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